네, 안녕하세요. 로봇데스크의 정쌤입니다. 자, 오늘은 여러분에게 마이크로비트를 소개를 하려고 해요. 어, 여러분에게 이제 다음에 이제 마이크로비트에 대한 코딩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. 그 시작 전에 마이크로비트에 대한 설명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이 마이크로비트는 아주 작은 단자인데요. 이거는 비비씨 방송사가 어, 학생과 교사를 위해서 만든 설계한 작은 엠씨유, 작은 미니 컴퓨터라는 그 마이크로 컨트롤러입니다. 자, 요거를 한번 살펴보면은요, 굉장히 작아요. 네, 여기에 일단 앞에를 보면은 이렇게 스물다섯 개의 엘이디 단자가 있어요. 여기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글자나 아니면은 뭐 숫자 또는 표정을 표현할 수가 있어요. 어, 그것이 참 이 마이크로비트의 재미라고 생각이 들고요. 여기 보면은, 어, 왼쪽과 오른쪽에 버튼이 있는데요. A 버튼, B 버튼. 그래서 세 개의 명령을 수행을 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이제 유에스비 커넥터가 있고 건전지, 배터리 커넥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꽂아서 예, 뭐 프로그램을 하거나 전원을 충전할 때 쓰고, 아니면 외부로 나가서 이렇게 이제 뭐 갖고 다닐 때는 이러한 배터리를 사용을 하면 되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, 음, 디지털 아날로그 입출력 단자가 있어요. 그래서 이거는 신호를 받거나 보낼 수 있는 역할을 하게 되고요. 여기 뒤에 보면은 옆에는 삼 점 삼 그리고 지엔디 이렇게, 어, 전원 포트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작게 여기에 보면은 가속도계와, 어, 나침판이 있어요. 그래서 뭐 기울기 센서나 아니면 기울기나 아니면 동서남북의 방위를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. 여기 보면은 이십 핀 엣지 타입의 커넥터는 이렇게 카드 타입으로 이렇게 꽂아서 이렇게 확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. 확장형으로 만들 수가 있는 마이크로비트. 자, 이렇게 해서, 어, 여러분 이 그 마이크로비트를 소개를 하고 우리가 이걸 어떻게 이제 프로그래밍 할 건지는 선생님이 이제 다음 강의에서 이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. 네.